안녕하세요. 피톨로지에서 영양을 담당하고 있는 스포츠 영양사 이옥입니다. 단순히 영양이 아닌 운동과 영양을 접목시켜서 스포츠 영양이라는 파트에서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어, 저는 영양학 강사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영양학을 원래 전공을 했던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영양학을 관심을 갖고 영양학을 전문적으로 공부하게 된 계기는 제 스스로가 영양에 대한 지식을 너무 무지했기 때문에 거식증이라는 것이 걸렸었고, 그런 거식증 때문에 원인불명성 혈종양까지 가서 무균실 생활을 했을 정도로 건강적인 문제가 있었는데, 그래서 전혀 영양과 관련 없던 문과 학생으로서의 생활을 하다가 영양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영양학을 전문적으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앞으로 가르칠 분야는 우리 모두가 배워오지 못했던 영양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우리가 섭취해야 될 영양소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영양소가 내 몸에서 어떻게 작용해서 내 몸을 건강하게 가꾸어 가는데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교육을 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티피아이 코리아 대표 김정원입니다. 티피아이는 신체의 제한을 분석을 하고 골프 스윙이랑 연결을 해서 스윙의 기술을 향상시키는 그런 회사이고요. 트레이너, 물리치료사, 그 다음에 스포츠 코치들이 이 기본적인 정보들을 명확하게 알면 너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도록 또 평준화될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움직임을 잘 이해하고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지 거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움직임의 패턴이 무엇인지 그 움직임의 패턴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움직임을 보면 세 가지 축이 있는데요. 굽힘이 있고 측면 굽힘이 있고 회전이 있어요. 또 보면은 좌우 스웨이가 있고 앞뒤 thrust가 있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있어요. 이 세 가지의 움직임을 분석을 하면 움직임의 패턴이 나오는 거거든요. 잘 아는 것이 중요하고 단순화해서 내가 이해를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것들을 가지고 다시 스포츠에 어떻게 적용할지 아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교육은 그 움직임의 패턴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 그것을 단순화시키는 것, 그리고 그것을 모든 다양한 스포츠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아는 것, 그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산부 운동 처방사, 임산부 스포츠의학센터 맘스바디케어 대표 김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경희대학교에서 스포츠의학을 전공을 했고요. 산부인과에서 삼 년 정도 근무를 했습니다. 지금은 임산부 스포츠의학센터라고 하는 임산부 전용센터를 십이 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 예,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그런 임상가이고 현장가이고 또 교육도 하고 있는 교육자입니다. 장애인 체육도 있고 노인 체육도 있고 유아 체육도 있습니다. 다 그 대상에 맞는, 특수성에 맞는, 예, 운동 처방, 그리고 운동 지도, 또 그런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근데 임산부는 여성의 일생의 주기를 생각을 해보면 가장 중요한 시기라는 거를 다 공감하고 있긴 한데, 이 임산부라고 하는 대상을 전문적으로 케어해주는 그런 전문 기관이 있나요? 없어요. 지금도 없습니다. 이게 저한테는 어, 이 일을 하게 된 계기이기도 하고요. 제가 학생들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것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론적인 배경, 너무 지루하지 않고 대부분의 어, 선생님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제가 강의를 해드릴 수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그 이론적 배경을 통한 실습입니다. 현장 중심형, 어떠한 도구라든가 기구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는 상황에서도 얼마든지 임산부라고 하는, 산후라고 하는 특수성을 잘 고려한 상태에서 실제 어, 적용할 수 있는 아주 핵심적인 운동들을 실습에 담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제 전공을 하고 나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교육을 받고 나서 현장으로 나아가실 때 직업을 선택하거나 나의 어떤 전문성을, 즉 나의 아이덴티티, 나만 할 수 있는 뭔가를 가지고 체육업계, 스포츠 또는 피트니스 업계로 나올 때, 아, 이런 영역도 있구나, 이런 길도 있구나 라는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가 제가 교육을 통해서 담아드릴 거고요. 잘 준비해서 어, 재미난 교육, 또 머릿속에 잘 기억 남는 그런 교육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강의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짝짝짝.